안녕하세요. 공원생활 구독자 여러분. 개그맨 김영철이지만 작가 김영철로 돌아온 울다가 웃었다의 저자 김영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중간평가 인생을 봤을 때 희노애락이었고 보니까 결국은 웃었는데 제가 울었던 적도 있었더라고요. 근데 어떤 그 독자 서평 중에 이렇게 멋진 흑인이 되려면 슬픔이 있어야 되는 건가? 그의 매력은 슬픔 때문이었나? 모르겠어. 슬픔을 꼭 강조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묵어두었던 얘기를 꺼냈는데 그게 슬펐었더라고요. 지나간 거지만 저한테는 슬픔이었잖아요. 꽤 옅어진 슬픔이긴 하지만 그래서 울다가 웃었다. 요새 그 책 사인해줄 때 올해도 울고 웃고 하세요. 올해도 울기도 하고 우리 웃기도 해요. 이렇게 많이 쓰고 그래요. 그냥 웃기만 하는 거는 매력이 없어요. 제가 막 글을 잘 쓴다고 칭찬해 주셨는데 글을 잘 쓰는 가장 큰 저의 장점은 기억력인 것 같아요. 정재승 과학 박사님이 저희 라디오 나오셔가지고 47세 기점으로 기억력이 전체적으로 좀 흐트러진대요. 20, 30대에는 전체적인 숲을 보고 이렇게 맥락보다는 단어 위주의 문장 위주로 암기하고 있다라면 나이가 들면 점점 점점 그 어르신도 왜 단어 까먹고 그러잖아요. 그 뭐지 뭐지 한데 왜 전체는 기억하잖아요. 그게 47살이래요. 그때가 4년, 3년 전인데 46세였거든요. 저 내년부터 머리가 급격하게 감소할 겁니다. 진짜 재밌고 웃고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비하면 기억력이 좀 떨어진 건 사실인데 그래도 김수현 작가님 에피소드를 꺼낸다든지 군대 이야기, 저희 9살 어린 추억들을 꺼내는 거 보니까 아주 아주 잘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급하게 작년에 단편집을 좀 많이 꺼내서 읽었어요. 로알드 달, 그 다음에 그 레이먼드 카버의 대성당 등등을 이렇게 좀 구성들을 보면서 잘 읽혀지는 글을 보니까 쉽게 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확실히 글을 쓰면서 알았는데 화려한 미사여구 쓰고 싶죠. 그걸 빼내는데 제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간을 보낸지 모르겠지만 좋은 글은 읽기 쉬운 글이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확실히 아침 7시, 9시 라디오를 6년째 하고 있는데 그 6년째 읽었던 그 인풋이 무시를 못했던 것 같아요. 라디오 원고 보면 굉장히 간결하고 포인트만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지금 제 머리 뇌 용량 속에 뭔가 이렇게 당신은 행복하다고 믿으세요? 행복이란 뭐라고 생각하세요? 행복은 별거 없다고 느껴지지 않나요? 시그널. 아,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. 그는 불행 점점점. 하지만 우리는 행복해야 됩니다. 쭉 읽었잖아요. 그게 아마 제 뇌에서 기승전결이 뭐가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요즘 보니까. 이상하게 라디오 가면은 조리 있게 말을 잘하는데 TV에만 가면 횡설수설이에요. 하여튼 TV는 좀 달라요. TV에만 가면 자꾸 버벅거리고 당황하고 궁지에 몰리고 TV에 가면 저 당하는 캐릭터잖아요. TV에서는 단 한 번도 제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깔끔하게 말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니네들은 안 그러니? 그래서 거기만 가면 당황해요. 라디오만 가면 굉장히 맛있게 또 이렇게 좀 정리를 하는데 그 두 매체 차이가 있는 것도 참 재밌고요.
초긍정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배경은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사람 파트에도 제일 많이 나왔던 저희 이복자 여사님이에요. 여보세요 영철아. 85세인데 딕션이 이래요. 3전에 여보세요. 엄마 와 했더니 아휴 병원 가도 음성이고 코로나도 아닌데 뭐 몸이 코로나가 남 간 것 같아. 지나간 것 같아. 밥맛도 없고 했더니 엄마가 검사 다시 해보니까 검사를 했는데 음성인데 아휴 몸이 좀 안 좋고 좀 그렇다. 엄마 왜? 아휴 막 걷는 것도 힘들고 진짜 요양원으로 들어가야 되나? 엄마! 들어가야 되나고 알아볼라다가 안 알아봤다 안 하나? 뭐 갑자기 이상한 개그를 하고 막 그래요. 아니, 엄마 그때 장난하는 거 아이가 장난! 걱정시켰다가 꺾었다가 그래서 참 버라이어티 하죠. 그래서 엄마 때문에도 계속 웃고 진짜 울다가 웃다가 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장난기라 그럴까요? 호동이 이렇게 밤에 이렇게 나와서 내가 와! 그랬더니 호동이 그런 거 하지 말라고! 이제 밤에 그렇게 놀래. 그러니까 제가 아직도 그런 장난기가 있어요. 근데 그게 다 엄마더라고요. 저 엄마가 시골에서 밥 먹다 보면 아이고 아줌마 이거 밥 잡숴! 보면 엄마 진짜 왔었나? 안 왔었다. 장난하면 쳐봤다. 아직도 그런 장난치세요. 그러니까 그거 제가 엄마 닮았더라고요. 고미숙 평론가님이 저희 라디오에 한번 나오셨는데 그때 선생님이랑 나눴던 얘기 중에 하나가 선생님 50대 되면 어땠더니 너는 40 재밌었지? 네. 넌 50도 재밌을 거야. 저 진짜 50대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고 50이 되면 저는 조금 에너지가 30대, 40대보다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것도 기대가 돼요. 에너지가 너무 과해서 가끔 제 에너지가 피곤할 때가 있거든요. 요즘 조금 피곤할 때 있거든요. 우리 더 좋아요. 집에 와서 좀 쉬고 싶을 때 있거든요. 저는 코로나 3단계 때도 괜찮았고 4단계 때도 괜찮았었어요. 다들 막 9시, 10시 이렇게 막 솔직히 그랬잖아요. 근데 저는 2차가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. 요새 좀 다시 이제 완화되고 풀리고 있잖아요. 아씨 그냥 9시 반 10시 끝나서 집에 가면 제일 좋은데 워라벨? 집에서 일찍 좀 딱 쉬고 아침에 저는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전 아침형이잖아요. 근데 남들하고 똑같이 놀 수는 없어요. 저는 긴 하루를 보내잖아요. 5시 50분에 일어나서 긴 하루를 보내니까. 그래서 50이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은 에너지가 조금 떨어져 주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고 대신 그 건강지키기 위해서 매일 운동하고 있어요. 안 다치게끔 50분씩. 전체 샤워하고 다 합친 거예요. <laughs> 다 합친 거. 가서 오폭 이동하고 다 해서 한 1시간 남짓 크게 과하지 않게. 스토너랑 두 개긴 한데 2010년도였고 굉장히 제가 갈팡질팡했던 지금의 십몇 년 전이니까 30대 후반이었죠.
네.
지금 생각해보니까 30대는 불안했던 것 같아요. 20대 때는 몰랐고 군대 갔다 오고 개그맨 되고 정신 없었어요. 슬럼프도 왔었고 그리고 30대 때는 어떡하지 뭐 이렇게 하다가 흐지부지하다가 고향 울산을 가야 되나 그런 30대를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런 30대 후반 38쯤에 만났던 게 월든이었고, 월든을 읽고 인생의 눈을 다시 떴죠. 제가 책 속에 얘기했던 남의 속도를 부러워하지 말고 내 속도로 가야 하는 것들, 새로운 친구보다 옛 친구에게 다시 돌아가는 법, 결국 자연을 사랑하게 될 것 등등을 보면서 이번에 그 라디오에서 타인하고 비교하는 사람 그저 그렇지 않은가? 타인을 비교해서 이겼다. 결국 남을 이긴 거 아닌가? 남 비교해봐야 남인데 내가 아니잖아요. 그 슥 지나가는 문장이었는데 되게 그냥 확 와닿았어요. 그래서 그게 제가 30 후반 때 읽었던 월든에서 나왔던 메시지였죠. 26 개그맨 된 저한테 27, 8 슬럼프가 왔을 때 신입 때 유재석, 강호동, 신동엽 노트가 있었거든요. 저는 김대희 너는 있니 했더니 자기는 없대. 해서 저는 재석이 형 했던 애들이, 신동엽 형 했던 애들이, 강호동 했던 애들이 막 이렇게 좀 따라 해보려고 했는데 호동이 형이 라면 5그릇 먹고 자고 얼굴이 부었어! 난 5그릇을 못 먹어요. 3그릇 먹고 잤다는 얘기를 했더니 강호동이 3그릇 먹고 잔 게 웃긴 거야? 그 이상을 못 먹으니까 그럼 하지 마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라면 개그는 하지 마. 우리가 할 거니까. 신동엽 씨의 그 19금 유머 잘 살려야 웃기고 못 살리면 그 저질인 거 아시죠? 난 또 야한 유머를 또 못해. 또 재석이 형을 잘해서 빵 안 터지지만 집에 가면 웃기는 거 있거든요. 영철아, 우리 영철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 형 아침 나 영화관 갔다 왔잖아. 영철아, 영어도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서울말을 먼저 배워보는 건 어떠니 영철아? 되게 짜증났는데 돌이켜 생각하면 되게 웃기는 말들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다 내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서승 PD님이 영철아, 왜 유재석, 강호동, 신동엽이 되려고 그래? 넌 김영철인데 네가 잘하는 거 있잖아. 네가 잘하는 거래. 제가 잘하는 거 뭐예요? 그거 나도 모르지. 그거 네가 찾아야지. 제가 그걸 찾는데 시간이 그렇게 걸렸던 거예요. 남의 속도를 부러워하고 부러워하다가. 그게 45살 진짜 사나이가 시작됐을 때 제가 진짜 사나이 나 혼자 산다를 하면서 2015년도에 MBC 최우상을 받았어요. 연예대상에서. 그때 기자님이 알려줬어요. 이렇게 새롭게 준비하는 거 있나요? 아, 저는 이제 하춘화 씨 등등 개인기를 안 하기로 했다고. 왜요? 아, 자꾸 맨날 한다 그러고 김영철 하춘화 지겨워, 매일 한 하춘화 지겨워. 그래서 자기의 매력이 뭔지 모르냐. 전 제 매력이 뭔지 모르겠다고. 김영철의 매력은 하지 말라는 걸 하는 게 매력이래. 무릎을 쳤잖아요. 저 무도호 보면서 유재석 씨가 맨날 하지 말라고 하는데 맨날 알았잖아. 영철아 하지 마. 제가 영철 개인기 하지 마. 안 할까? 영철아 조열연 하지 마. 너 진짜 그 기밀을 왜 영철아? 나 그거 보고 자기 오열했대. 왜요? 했더니 아니 진행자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계속 하잖아요. 안 할 법도 한데. 난 그때 김영철한테 정말 팬이 됐대. 아, 씨, 내가 왜 저걸 몰랐지? 그때부터 남이 하지 말라는 걸 골라서 했죠. 그게 이제 또 제 캐릭터가 됐는데 그런 것들을 다 깨우치게 했던 것이 월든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헨리 데이비 서로우 월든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세 번 읽었던 친구가 준 아이디어인데 독자서평 그 친구도 다 봤나 봐요. 독자서평을 모아서 다시 한번 써보는 건 어떤가. 그리고 개정판에 좀 이름을 못 실었던 분이 있거든요.
이를테면 아는 형님 PD가 형 라디오 PD인데 왜 내 얘기는 없어? 그래서 예상외로 삐친 분들이 간혹 속출하셔가지고, 그래서 아는 형님 얘기할 때 아는 형님 최창수 PD가 이렇게 추가로 지금 뭐 7, 8세 넣는다든지 아니면 10세 기념으로 한다든지, 누군가 아이디어인데 울다가 웃었다 2를 만드는 건 어떤가. 근데 이게 또 속편 느낌은 또 어떨지 모르니까 계속 에세이가 될지 아니면 뭐 김영철의 약간 산문집 느낌일지 저의 짧은 단상을 묶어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다짐을 함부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. 다 쓰고 나서 또 못 쓰겠다 이렇게 했는데 또 글 잘 쓴다 그러니까 그치? 이렇게 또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슬슬 또 다른 것도 써볼까. 그래서 단편 소설도 써볼까. 단편 소설을 계속 써와서 7, 8개 묶어서 소설집을 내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요즘 행복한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. 나만의 판타지. 제가 그 달러구트 꿈백화점을 읽으면서 꿈꿔왔던 얘기를 쓸 때 그때 약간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소설을 써볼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. 계속 글쓰기에 대해서 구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독자들이 계속 좋은 반응을 보여주시면 저는 더 신나죠. 그러면. 고맙습니다.